1957년 10월 4일 인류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소련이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를 성공적으로 발사한 것입니다. 둥근 구 형태의 이 작은 위성은 지름 58cm, 무게 83kg로 96분마다 지구를 한 바퀴 돌며 인류의 우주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 스푸트니크 1호의 발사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과 공포, 그리고 기대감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미국은 큰 충격에 휩싸였죠. 그동안 우주 개발에서 선두를 달리리라 자부했던 미국은 소련에게 뒤처졌다는 사실에 적잖이 당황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학기술의 경쟁을 넘어 이념 대립의 연장선에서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공산주의 진영의 소련이 자본주의 진영의 미국을 앞섰다는 것은 체제 경쟁에서도 소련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미국 사회는 교육, 과학기술 개발 등 모든 분야에서 소련을 따라잡기 위한 노력을 더욱 가속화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곧바로 우주 경쟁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미국은 소련을 따라잡기 위해 국방연구위원회를 설립하고 과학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이 위원회는 후에 미 항공우주국, 즉 NASA의 모체가 됩니다. 우주 개발 경쟁은 군사적, 기술적, 그리고 이념적인 측면에서 치열하게 전개되었습니다. 미소 양국은 로켓 기술, 인공위성, 유인 우주선 개발 등 모든 분야에서 경쟁하며 서로의 기술력을 과시하려 했습니다. 소련은 스푸트니크 1호에 이어 1957년 11월 3일에는 최초의 생명체, 바로 강아지 라이카를 태운 스푸트니크 2호를 발사하며 기술력을 과시했습니다. 이에 미국은 1958년 1월 31일 익스플로러 1호를 발사하며 반격에 나섰습니다. 우주 경쟁은 단순히 과학기술의 발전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냉전 시대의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양 진영 간의 군비 경쟁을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미사일 기술의 발전은 핵무기 운반 수단을 더욱 발전시켰고 이는 핵전쟁의 위협을 증폭시켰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류의 과학기술 발전에 엄청난 기여를 했습니다. 우주 개발을 위한 기술 혁신은 통신, 기상 관측, 소재 개발, 의학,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미쳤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인공위성 기술은 오늘날 우리 삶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으며 GPS, 통신, 인터넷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1957년의 스푸트니크 1호 발사는 인류가 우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자 냉전 시대의 격렬한 경쟁 속에서 과학기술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며 인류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인류는 더 넓은 세상을 탐험하고 미지의 영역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1957년 스푸트니크 1호 발사는 단순히 소련의 기술력을 과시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인류의 우주 시대를 열었고 과학기술 발전에 대한 열정을 불지폈습니다. 또한 냉전 시대의 경쟁 구도를 심화시키면서도 인류의 삶을 변화시키는 혁신적인 기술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스푸트니크 1호는 우리에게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었으며 지금도 그 의미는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끊임없는 탐구 정신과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우리를 새로운 시대로 이끌어갈 것입니다.